결혼식장 앞 대기실 문고리를 잡은 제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딸아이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12월 초였지만 그 차가움은 겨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괜찮아, 은서야. 엄마가 다 해결할게. 24시간 전만 해도 저는 이 결혼이 딸에게 축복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예비사위 강민준 씨는 완벽해 보였으니까요. 33 IT 스타트업 대표, 아파트 두 채 보유, 부모님은 대치동에서 학원 3개를 운영하시는 분들. 무엇보다 은서를 사랑한다고 평생 아껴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65세, 동네 작은 세탁소를 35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은서가 고등학생 때 교통사고로 떠났고 전 혼자 딸을 키웠습니다. 다림질하고 얼룩 빼고 손님 웃으며 맞이하면서요. 그런 제게 민준 씨 같은 사위는 솔직히 과분했습니다. 어머님, 은서 선생님 정말 예쁘시죠? 제가 평생 책임지겠습니다. 첫 인사 때 그가 한 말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신호는 있었습니다. 은서야, 오늘 무슨 옷 입을 건지 아침에 사진 찍어서 보내줘. 내가 확인해야지. 약혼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은서가 민준 씨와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들었습니다. 응. 알았어. 딸의 목소리가 이상했습니다. 힘이 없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 아니, 엄마. 민준 오빠가 신경 써주는 거야. 내가 패션 센스가 없어서. 그렇게 대답했지만 은서의 눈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은서 선생님 직장 동료들이랑 너무 자주 만나시는 것 같은데요. 결혼 준비도 바쁜데 시간 관리 좀 해주세요. 결혼 석 달 전 예단 자리에서 민준 씨가 한 말입니다. 웃으면서요. 하지만 그 웃음에 온기가 없었습니다. 아, 네. 죄송해요.
은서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 딸이 친구들 만나는 게 뭐가 잘못인데 사과하고 있었습니다. 민준아, 그건 좀. 제가 끼어들려고 하자 민준 씨 어머니가 손을 저었습니다. 어머님, 저희 민준이가 은서 선생님 아껴서 그래요. 여자는 결혼하면 가정에 충실해야죠. 요즘 젊은 여자들은 너무 밖으로 돌아다녀서. 저는 그냥 웃어 넘겼습니다. 뭐라고 반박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세탁소 사장이 학원 원장님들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 결혼식 일주일 전 은서가 밤 11시에 세탁소로 찾아왔습니다. 엄마, 나 자고 가도 돼. 왜? 집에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엄마 얼굴 보고 싶어서. 딸아이가 제 품에 안겼습니다. 31살 초등학교 선생님이 어린아이처럼요. 그날 밤 은서는 악몽을 꿨습니다. 싫어. 그만해. 잠결에 중얼거리는 딸의 얼굴에 식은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때가 지났는데 몇 개는 깨져 있었습니다. 은서야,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말해. 아침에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 난 괜찮아. 그냥 결혼 준비가 좀 힘들어서 그래. 곧 끝나면 괜찮아질 거야. 딸은 그렇게 말하고 학교에 갔습니다. 저는 불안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 하지만 딸이 괜찮다는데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결혼식 이틀 전 폭탄이 터졌습니다. 어머님, 신혼집 계약금 이야기 좀 하시죠. 민준 씨 아버지가 전화하셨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저희가 강남 신혼집 알아봤는데요. 전세 5억입니다. 저희가 3억 내니까 어머님 댁에서 2억 부탁드립니다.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 정도 여유가. 어머님, 딸 결혼시키는데 그것도 못하세요. 저희 민준이가 얼마나 좋은 조건인데요. 은서 선생님이 우리 집안에 시집 오는 거 얼마나 다행인 줄 아세요. 전화기 너머로 냉소가 들렸습니다. 지금 세탁소 건물도 전세고 은서 월급은 고작 300만 원이잖아요.
우리 민준이 연봉이 1억인데 누가 누구한테 더 고마워해야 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은서한테 전화했습니다. 은서야, 엄마가 2억은 어렵겠다. 엄마, 괜찮아. 내가 민준 오빠랑 다시 얘기해 볼게. 1시간 뒤 은서한테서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민준 오빠가 괜찮대. 걱정 마. 하지만 그 문자 뒤에 제가 모르는 번호로 사진이 하나 왔습니다. 은서가 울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누가 찍었는지 언제 찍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딸의 얼굴에 멍이 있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은서야, 지금 어디야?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민준 씨한테도 전화했습니다. 어머님, 은서 지금 좀 쉬고 있어요. 결혼 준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요. 걱정하지 마세요. 민준 씨, 은서 얼굴에 왜 멍이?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은서가 어제 학교에서 넘어졌어요. 제가 옆에서 잘 보살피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결혼식 전날입니다. 저는 은서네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20번도 넘게 눌렀습니다. 은서야, 엄마야, 문 열어. 그때 옆집 할머니가 나오셨습니다. 은서 엄마, 아침 일찍 은서가 큰 가방 들고 나가던데요. 네, 어디로요? 글쎄, 택시 타고 가던데. 얼굴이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은서한테 전화했습니다. 이번엔 받았습니다. 엄마. 은서야, 어디야? 엄마가 지금 갈게. 엄마, 나 웨딩홀 가 있어. 리허설 있어서. 은서야, 무슨 일 있는 거지? 엄마한테 말해봐. 엄마, 나 괜찮아. 내일 보자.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오후 누군가 세탁소로 찾아왔습니다. 혹시 은서 선생님 어머님이세요? 젊은 여자였습니다. 웨딩 플래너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네, 그런데요.
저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여기서는 좀 그러니까 잠깐 나오실 수 있으세요? 근처 카페로 갔습니다. 어머님, 저 오늘 은서 선생님 리허설 담당했는데요. 플래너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인데요? 은서 선생님이 드레스 피팅할 때 팔에 멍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리고 민준 씨가 계속 옆에서 은서 선생님 행동 하나하나 체크하고 휴대폰도 검사하고. 뭐라고요? 그리고 제가 화장실 갔다 오는데 복도에서 민준 씨가 은서 선생님 팔 잡고 있는 거 봤어요. 은서 선생님이 아파라고 말했는데 민준 씨가 내일 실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라고. 플래너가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제가 녹음했어요. 이거 경찰에 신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 녹음 파일을 들었습니다. 내일 식장에서 울거나 이상한 행동하면 내 학교에 다 소문낼 거야. 내가 얼마나 문란한 여자인지 내가 증거 다 만들어뒀어. 너 교사 그만둬야 될걸? 민준 씨 목소리였습니다. 민준아, 제발. 나 정말 그런 거 안 했잖아. 딸의 떨리는 목소리. 닥쳐. 내가 뭘 했는지는 내가 정하는 거야. 넌 내 말만 들으면 돼. 알았어? 녹음이 끝났습니다. 저는 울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경찰 신고하세요. 이건 명백한 협박이에요. 결혼식이 내일인데요. 그래서 더 지금 막아야죠. 결혼하면 더 심해져요. 플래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저도 3년 전에 비슷한 일 당했어요. 그때 제 엄마가 막아줬으면 저 1년 동안 지옥에서 살다가 겨우 이혼했어요. 은서 선생님 막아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민준 씨 부모님께 전화했습니다. 결혼식 취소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어머님, 정신이 있으세요? 내일 식장에 하객 200명인데 댁의 아들이 우리 딸을 협박하고 폭행했습니다. 경찰 신고할 겁니다. 어머님, 지금 우리 민준이 모함하시는 거예요. 증거라도 있어요?
은서가 예민해서 혼자 그러는 거 아니에요. 녹음 있습니다. CCTV도 확인했습니다. 어머님, 그렇게 나오시면 저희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은서 선생님 평판 다 망가뜨릴 겁니다. 교사가 결혼식 당일날 파혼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저는 떨렸습니다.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딸을 지켜야 했습니다. 결혼식 당일 12월 7일 오전 11시. 저는 웨딩홀 대기실에 있었습니다. 은서는 드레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무서워. 은서야, 엄마가 지켜줄게. 엄마, 민준 오빠가 오늘 내가 식 올리지 않으면 내 사진들 학교 학부모 단톡방에 다 뿌린대. 합성 사진이라도. 은서야, 그건 범죄야. 괜찮아, 엄마가 다 처리할게. 밖에서 식순이 시작됐습니다. 신랑 입장하겠습니다. 음악이 흘렀습니다. 은서야, 엄마 믿어. 응, 엄마. 그럼 엄마 손 잡고 나가자. 저는 딸의 손을 잡고 대기실 문을 열었습니다. 하객들이 박수쳤습니다. 민준 씨가 단상 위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그 웃음이 너무 역겨웠습니다. 저는 은서와 함께 천천히 걸었습니다. 단상 앞까지. 사회자가 입을 열려는 순간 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죄송하지만 오늘 결혼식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홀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어머님? 민준 씨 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 저희 딸이 이 남자한테 협박과 폭행을 당했습니다. 여기 녹음 파일 있습니다. 저는 준비한 블루투스 스피커로 녹음을 틀었습니다. 내일 식장에서 울거나 이상한 행동하면 내 학교에 다 소문낼 거야. 민준 씨의 목소리가 홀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객들이 웅성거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호텔 복도 CCTV입니다. 리허설 날 민준 씨가 은서 팔을 비트는 장면입니다. 웨딩 플래너가 준비해준 영상이 스크린에 떴습니다. 어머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당장 그만두세요. 민준 씨 아버지가 달려왔습니다. 그만두지 않겠습니다. 제 딸 지켜야죠.
은서, 내가 뭐라고 해. 이 결혼 원하잖아. 민준 씨가 은서한테 소리쳤습니다. 은서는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니요. 저 이 결혼 원하지 않습니다. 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호했습니다. 이 결혼 못합니다. 당신은 저를 사랑한 게 아니라 통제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은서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민준 씨가 은서 팔을 잡으려 했습니다. 손 떼세요. 제가 막아섰습니다. 제 딸한테 손대지 마세요. 경찰 이미 대기 중입니다. 실제로 웨딩 플래너가 경찰을 불렀고 두 명의 경찰관이 홀 뒤에 서 있었습니다. 이런 미친. 우리 집안 망신시키려고 작정했구나. 민준 씨 어머니가 저한테 달려들려 했지만 경찰이 제지했습니다. 부인, 진정하세요. 협박과 폭행 혐의로 조사 들어갑니다. 하객들이 술렁였습니다. 누군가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저는 은서 손을 잡았습니다. 가자, 은서야. 네, 엄마. 저희는 홀을 나왔습니다. 밖은 추웠지만 가슴은 뜨거웠습니다. 그날 저녁 저희는 세탁소 2층 작은 방에서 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 엄마, 미안해. 왜 미안해? 엄마 고생시켰잖아. 그리고 다들 나 이상하게 볼 거야. 은서야, 넌 아무 잘못 없어. 내가 살아있는 게 제일 중요해. 딸이 제 품에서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엄마, 나 무서웠어. 매일매일. 이제 괜찮아. 엄마가 지켜줄게. 다음 날부터 저희는 싸웠습니다. 법적으로, 정신적으로요. 민준 씨 측에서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지만 저희한테는 증거가 있었습니다. 녹음, CCTV, 문자 기록, 병원 진단서까지요. 은서는 학교의 모든 걸 설명했고 학교에서는 은서를 지지해줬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이 수군거렸지만 담임 선생님들과 교장 선생님이 은서 편을 들어줬습니다. 3개월 뒤 민준 씨는 집행유예를 받았습니다. 시댁에서는 합의금을 제시했지만 저희는 거절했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제 딸 인생이 문제예요. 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은서는 상담을 받으며 천천히 회복 중입니다. 여전히 악몽을 꾸지만 예전보다 웃음이 많아졌습니다. 어제 은서가 말했습니다. 엄마, 고마워. 엄마가 나 지켜줘서. 은서야, 엄마는 언제나 내 편이야. 결혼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랑은 통제가 아닙니다. 제 딸은 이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딸 옆에 서 있을 겁니다. 세탁소 간판 아래에서 다림질하고 웃으며 손님 맞이하면서요. 하지만 필요하면 언제든 칼날처럼 날카롭게 딸을 지킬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은서 엄마니까요.